Ooh, la la. Sing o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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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ome on, yo.
안녕하세요, 계양구민 여러분. 알쓸계모 엠씨 이시라입니다. 해피그린 계양의 푸른 자연 속에서 즐거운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죠. 특히 하천과 땅을 심각하게 오염시키는 생활 속 폐기물 때문에 고민인데요. 대한민국 국민 일 인당 비닐봉지 사용량은 이천십오 년 기준 사백이십 개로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대로는 안 돼요, 안 돼! 깨끗한 자연환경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 계양구민들이 직접 나서볼까요? 이번 알쓸계모는 자원재활용법 일회용품 줄이기입니다. 와! 환경을 생각하는 계양구민들의 생활 속 작은 실천 하나! 마트나 시장에서 장을 볼 땐 비닐봉지 대신 에코백 장바구니를 꼭 챙겨가세요. 설마 귀찮다고 비닐봉지에 담아달라고 하시는 건 아니겠죠? 안 돼요, 안 돼. 여름에 더울 때는 역시 아죠! 일회용 컵 대신에 머그잔이나 텀블러를 사용해보세요. 얼음이 잘 녹지 않아서 차갑게 더 오래 마실 수 있다는 사실! 아, 가능한 빨대 사용도 줄여간다면 환경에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 사용 시 제대로 된 분리배출을 통해서도 와! 약 삼천억 원의 봉투 구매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함께 잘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지 않기를 통해 함께 폐기물 감량 실천에 앞장서 볼까요? 올 여름도 매우 덥다는데요. 땀 닦는 용도로 종이 타올 대신에 손수건을 갖고 다니는 깜찍한 센스! 이런 남자분 있다면 정말 반할 것 같아요. 사소하지만 작은 실천으로 환경오염을 줄이고 예방할 수 있다는 점, 우리 계양구민들 잊지 마세요. 일회용품 줄이기 운동, 알쓸계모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Ooh, la la. Sing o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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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ome on, yo.